남부CC 골프 회원권 급매물. 급매물 가격 22억 원. 빠른 거래를 원하시는 분께 유리. 남부CC 골프 회원권 급매물. 모기업 금보개발주. 홀수 18홀. 개장일 1991년. 회원수 194명. 회원 등록 조건. 개인 정회원 1인. 그린피 혜택. 정회원. 주중 9만원. 주말 10만원. 월요일 직계가족 50% 할인. 비회원. 주중 26만원. 주말 32만원. 추가 혜택 및 특이사항. 개인 법인 간 자유로운 전환이 가능하여 거래가 매우 원활합니다. 법인 반구좌 가능. 남부CC 주중회원권은 시중 거래가 불가능하므로 급매물 기회는 더욱 귀한 기회입니다. 문의 및 자세한 정보. 급매물 가격 22억 협의 가능. 연락처 010-5318-2879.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남부CC 골프 회원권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골프 경험을 시작하세요.